이분도요, 노래, 춤, 무대 매너 안 되는 게 없는 분입니다. 이분 누굴까요?
어, 네.
<laughs> 네, 여러분과 함께 불러보겠습니다.
아, 네.
김희재 씨의 무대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난 게 하나 없어 비틀거리는 쓰리쓰리 인생아, 사랑에 속고 실패에 울고 가엾기 짝이 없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시 들어갔다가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아니, 자, 여러분, 저희도 보고 싶었어요, 희재 씨가.
네.
네.
근데 매너들이 진짜 좋으시다.
네, 아유.
네.
이왕이면 저희가 이게 유튜브도 나가고 또 방송도 계속될 거니까 잘 나오는 게 좋겠죠? 네, 우리 김희재 씨 처음부터 끝까지 잘 나올 수 있게 여러분, 훈이와 용이가 다시 한 번 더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함께.
네.
네.
네. 아,
어떤 분 소개할까요? <laughs> 네.
저희보다 잘생겨서 조금 짜증이 나지만 여러분들이 <laughs> 너무너무 사랑하는 김희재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만난 게 하나 없어 비틀거리는 쓰리쓰리 인생아, 사랑에 속고 실패에 울고 가엾기 짝이 없구나. 떠난 기차에 손 흔들어도 되돌릴 수 없는 것을 한 잔 술에 비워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 잔 받으시오. 아픈 기억을 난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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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미워버리자. 진하게 한잔 마시고 슬픈 생각 먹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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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차차차. 쌍방으로 태어나서 이름 석장 남기고 가야지. 어깨를 펴고 독하게 맞서 인생은 파도라더라. 지나간 세월을 불러봐도 돌아오지 않는 것을 잊자 잊자 털어버리자. 속은 쓰리겠지만 진하게 한잔 마시고 아픈 기억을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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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미워버리자. 진하게 한잔 마시고 슬픈 생각 먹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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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차차차. 사는 게 야속해도 외롭고 힘들어도 세상살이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가자. 진하게 한잔 마시고 아픈 기억을 잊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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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미워버리자. 진하게 한잔 마시고 슬픈 생각 먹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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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사는 게 그런 거지. 짠짠짠.
네. 어, 분명히 어 이거 트로트곡 아니에요?
와, 아유,
맞습니다.
네, 트로트곡인데 저는 지금 아이돌 그, 예, 그런 프로 보는 줄
그러네요.
아유,
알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김희재가 김희재 했다는 말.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인사 먼저 할까요?
네.
김희재 씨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사실 저희가 공연 준비할 때 주황색 입은 팬들이 일찍 오셔서
네.
맞아요.
네, 하동 이 노량진 향을 반짝반짝 빛내주셨어요.
네.
네네.
노량항을. 팬들에게 인사를 좀 제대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우선 이렇게 늘 이렇게 응원을 많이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실 저희 가수들은 이렇게 든든한 팬분들이 옆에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밝게 또 좋은 곳에서 감사한 마음으로 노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하동 국민 여러분, 그리고 많은 관광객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희랑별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방금 들려주신 노래가
네.
네.
팬분들이랑도 그렇고 반응이 너무 좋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첫 정규 앨범이죠.
네,
어, 어, 뒤에까지
네.
맞습니다.
계셨네요.
이,
네.
네.
너무 지금 반응이 뜨겁다고 소문이 났던데 곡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첫 번째로 들려드렸던 노래가 제가 얼마 전에 정규 앨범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
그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인 짠짠짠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짠짠짠. 네. 음.
음, 근데 사실 이 가수가 물론 노래도 좋고 가수도 물론 훌- 훌륭 실력이 좋아야 되지만 이 요즘 예능을 통해서 굉장히 인지도를 꾸준하게 올리고
아우, 맞아요, 맞아요.
아,
있어요.
네.
네.
예, 어때요? 즐기면서 즐기 한 희재 씨는 즐기면서 방송을 하는 게 보여서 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음.
사실 처음에는 어, 제가 방송을 처음 하다 보니까 예능이 익숙하지는 않았어요.
네, 네.
근데 그 저 옆에 항상 계셔주시는 우리 붐 형님,
아,
아,
그리고
아.
네네.
네, 네, 네.
민호 형님이랑 같이 이렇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조금은 능숙해져서 요즘은 또 재밌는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네.
음,
참 감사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또 희재 씨도 그렇지만 사실 되게 다재다능하시잖아요.
네네. 맞아요.
노래도 잘하시고
네.
춤도 잘
춤도 잘
춤도 잘 추고,
추고
추시고 또 방...
잘생겼고, 네.
아.
연기도 잘하죠. 연기도 하셨잖아요.
아, 근데
네.
많이 알고 계시네요.
춤도, 네네.
<laughs> 네.
예.
네.
거기다가 이렇게 우리 팬들도 그러셨지만 희재 씨도 매너가 굉장히
아이고,
맞아요.
좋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가수 맞죠? 네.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예능 얘기가 잠깐 나와서 그런데 이 하동에서 이 예능을 찍는다면 어떤 예능을 한번 찍어보고 싶으세요?
네네. 네. 아, 우선 하동은 정말 공기도 좋고 물도 맑고 좋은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좀 삼시세끼 같은
어, 네, 좋죠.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요리도 할 수 있고
네네네.
네.
또 진지한 대화도 할 수 있고 이 하동의 아름다운 것들과 특산물들을 또 보여드릴 수도 있는
네.
오.
그런 방송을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네, 그런
아,
들었습니다. 예.
방송을 찍게 된다면 꼭 훈이 용이와 같이 함께하고 싶다라고 꼭 어필을 해주세요.
네. 그렇죠. 형님들과
네.
그래, 지호, 지호 누나만 자꾸 데려가지 말고 저희도 좀
함께 하도록.
맞아요.
데려가 주세요.
네.
네. 네.
야, 이렇게 또 훈이용이와 김희재가 함께하는 삼시세끼 어떨까요, 여러분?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예. 아, 앞으로 또 활동 계획 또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열심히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제 음악을 사랑해 주시니까 꾸준하게 좋은 음악으로 위로를 드릴 수 있는 가수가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정말 가수는 노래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네.
자, 다음 들려드릴 곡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이 곡도 제 정규 앨범에 함께 수록이 되어 있는 곡인데요. 좀 잔잔한, 좀 분위기 있는 곡을 한 곡 불러보려고 합니다.
아, 이, 이 노래 나 너무 좋아하잖아요.
네.
미안하오 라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들려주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지나온 세월을 돌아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는구나. 바쁘단 핑계로 당신을 아끼지 못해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항상 곁에 있어 몰랐나 봐. 고왔던 손이 참 거칠어져서 고생시키지 않겠다고 그렇게 약속했는데 내가 정말로 미안하오. 이 못난 날 만나 참 고생이 많아서 보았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고 뒤돌아본 듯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참 고생이 많아서 고왔던 얼굴이 많이 변했구려. 이제는 그댈 위해 남은 생 살아가겠소. 내가 그대를 많이 사랑하오. 뒤돌아 문득 나를 돌아보니 무심한 날이 참 많았구나. 나 몰래 뒤돌아 흘린 눈물 생각하니 내가 너무나 미안하오. 그대를 너무나 사랑하오.
감사합니다. 미안하오라는 노래였습니다. 하동 국민 여러분, 들을만 하신가요? 노래 괜찮나요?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하동 국민 여러분들과 이 자리에 와주신 관광객분들이 오늘 굉장히 에너지가 좋으신 것 같아요. 참숭어를 많이 드셔서 그렇습니까? 참숭어 많이 드셨나요? 어, 저도 오늘 참숭어 축제에 초대를 받게 돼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고요. 여러분, 참숭어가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또 하동 참숭어가 녹차 사료를 먹고 자라서 육질이 굉장히 더 단단하고 쫄깃쫄깃한 맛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단백질뿐만 아니라 또 굉장히 기능적인 요소들이 많이 함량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성인병 예방에 아주 탁월한 하동을 대표하는 수산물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하동 왕의 녹차 참숭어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어쩜 이렇게 말도 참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 기분들도 좋아 보이시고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김희재의 노래 중에서 댄스 트로트 곡이 한 곡 있는데요. 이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따라 따라와. 날 따라 따라와. 착한 척은 그만, 예쁜 척도 그만, 너도 이미 모두 알고 있잖아. 그딴 나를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젠 외로워할 필요 없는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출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아닌 척은 그만, 부끄러운 척 그만. 너도 이미 생각하고 있잖아. 정말을 원해 바로 오늘 밤에 이제 우리 둘만의 시간인 걸. Oh, 우리 사랑 One more time 숨이 차올 때까지 날 따라 따라와 날 바라바라봐 너와 나 둘이서 또 밤새 춤출 거야. 꼭 잡고 따라와 꼭 나만 바라봐. 이 밤이 새도록 난 너를 사랑할 거야. 날 따라 따라와.
네, 어.
따라가고 싶죠.
네, 아유, 죄송해요. 아유, 멘트를 못하고, 희재 씨,
아, 따라갈, 따라갈 뻔했어요.
빠져 있었어요, 지금.
희재 씨 손짓에 제가 따라갈 뻔해.
네. 네.
죄송합니다. 아유, 훈이 형이랑 같이 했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제가 지금 저- 이제 저희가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려고 하는데, 네, 희재 씨 아직 노래 남아있어요.
음.
네, 아시죠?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네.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어, 공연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이 앉은 자리에서 옆으로 딱 도시면요, 저희가 바다에서 아주 화려하게 불꽃놀이를 할 겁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 바다에서 할 거니까요. 앉은 자리에서 몸만 딱 돌리셔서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희재 씨도 같이 보시겠죠?
그럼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함성과 열대 응원으로 함께했던 어, 제십오 회 하동 왕의 녹차 참숭어 축제 에스씨에스 열린 콘서트, 여러분과 정말 즐거운 시간 함께했습니다.
네, 어, 삼 년 만에 열린 축제라서 그런지 매 시간 매분이 너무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서 아쉽습니다.
아, 네.
근데 너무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하동 왕의 녹차 참숭어 축제는 내일도 그리고 모레도 열리니까 많이들 참여하셔서 어, 가을날의 정취를 제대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축제 내용을 잠깐 살펴봤는데요. 하동 참숭어 맨손잡기 체험, 또 시민 노래자랑, 각종 공연, 장터, 시시코너 등 다채로운 행사가 많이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오. 네.
우리도 좀 더 놀다 가고 싶어요.
어, 그래서 숙박 잡아놨어요.
어, 잘했어요.
어, 정말요?
네네.
아니, 두 분이 그렇게 하시려면 스케줄을 많이 바꾸셔야 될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네. 네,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네, 네, 네.
네네네.
<laughs>
어, 가을하면 빠지지 않는 여행지가 바로 이 하동입니다. 하동에 오시면 즐거운 축제도 즐기고요. 또 하동의 아름다운 절경을 보시면서 하동에 참 잘 왔다 생각이 꼭 드실 겁니다.
음.
네, 저희도 서울 가서 생활하다 보면은 계속 이곳 하동이, 아름다운 하동이 생각날 것 같아요.
어, 다현이 길도 가봐야 되고, 뭐, 갈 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자주자주 놀러 오시고요.
네.
어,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하지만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희는 이제 좀 물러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냥 가긴 또 섭섭하니까 김희재 씨의 앵콜곡을 마지막 선물로 드리고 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두 손은 박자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볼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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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 사랑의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로 슬피 우는 밤 내 맘도 따라오네요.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풍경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원하십니까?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 김희재 잘 왔나요? 네! 감사합니다. 하동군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저를 뜨겁게 환영해 주실 줄 몰랐습니다. 어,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정말 즐겁게 보내고 계신 것 같아서 앞에서 우리 누님들께서 돌리도 돌리도 이러시는데 저한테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신가 봅니다. 뭐 저한테 듣고 싶으신 노래 있으신가요, 여러분? 어떤 노래요? 돌리도? 따라 따라와? 그 화장실 갔다 오셨나봐요. 아까 따라 따라와 불렀는데. 그러면 많은 분들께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노래 한 곡 더 김희재가 들려드리고 가도 될까요, 여러분? 한 곡 더 불러도 될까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하동에서 여러분들 만나뵈서 너무 행복했고, 그 차마 참숭어 옷을 입고 오고 싶었는데 비슷한 옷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노차 색깔 옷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하동 국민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지요? 하동 녹차를 닮았는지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김희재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 그러면 아까 여기 누님께서 신청해 주셨는데요. 돌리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너만 바라볼게. 벌써 곁에 있을 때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꿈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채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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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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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떠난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었어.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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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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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박수! 너만 바라볼 때 옆에 있을 때 다같이 손목 들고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첫눈에 꿈 같다고 나 없이는 못 산다고 죽자 살자 매달린 요놈의 사랑아, 당신 사랑 깊이를 차로차로 채보니 일 미터도 못 되더라. 박수 치면서 잘해 잘해 잘해.
바라볼 때 잘해, 너만 바라볼 때 잘해 잘해 잘해, 있을 때 잘해, 옆에 있을 때 한 번 더 사랑은 다시 오지 않아. 후회할 때는 이미 늦어서. 돌리볼까예. 돌리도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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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 돌리도 내 사랑 돌리도 돌려줘.
감사합니다.
네, 제십오 회 하동 왕의 녹차 참숭어 축제 특집 에스씨에스 열린 콘서트 함께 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불꽃놀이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오부터 시작할까요? 오, 사, 삼, 이, 일, 시작해주세요.
Three, two,